안녕하세요. 문라이트의 수입니다. 오늘은 세력 매집 패턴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세력의 매집 방법에 대해서 짧게 몇 가지 얘기해드리면, 첫 번째, 이격 좁힘, 두 번째, 매집봉, 세 번째, 죽을 자리에서 안 죽고 되돌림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종목들이 박스를 거치면서 롤링을 하는데요. 롤링을 하는 중간중간 매집 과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전 영상의 칼매도 시점의 영상을 보면 거래량 터진 윗꼬리봉이 1차적으로 매도를 한번 고려해봐야 할 자리라고 소개해드렸는데요. 이것이 죽을 자리인 것이죠. 이런 죽을 자리에서 되돌림이 나오는 구간, 그리고 골팠다가 다시 올라와서 지지하는 구간, 이런 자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종목이 다시 turnaround 한다는 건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런 봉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시장이라고 생각됩니다. 영상에서 늘 강조드리지만 시장 안에서는 모두가 평범합니다. 시장이 하락장으로 진입하는 순간 모든 차트들의 지지라인은 다 깨지게 돼버리는데요. 사람이 직접 매매하는 시장으로서 시장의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 버리고 투매 심리가 반영되면 지지라인을 다 깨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 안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라는 전제하에 처음 말했던 세 가지를 차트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SGA 솔루션즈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3월부터 10월까지 하락하는 구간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 3월에 거래량이 터진 이후로 그 후 대량 거래량 없이 거래량을 팍 죽이고 흘러내려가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2200부터 해서 2400 구간의 박스권 거래량을 보시면 연속적인 대량 거래량은 없습니다. 매물벽이 얇다는 소리인데요. 여기서 매물벽이란 개념이 나왔는데요. 매물벽이 주가 밑에 있으면 지지라인이 될 수 있고 반대로 주가보다 위에 있을 땐 저항 구간이 되는 자리인데요. 여기서 SGA 솔루션즈의 거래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거래량 없이 흘러내려간 자리와 거래량 없이 오랫동안 횡보한 자리는 재차 상승할 때 연속적인 일정 거래량만 나와주면 쉽게 매물 자리를 뚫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즉 떨어질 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내려오지 않는 이상 거래량 없이 흘러내려왔다면 나중 turnaround 시점에서 가볍게 올릴 수 있습니다. SGA 솔루션즈 12월 구간을 보시면 거래량을 세우고 올라가는 것이 보입니다.
여기서 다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지를 전 박스권 구간이었던 2200과 2400 구간 사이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야 되는데요. 지지를 안 받는다면 최대 다시 2000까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박스권으로 들어가겠다는 것이죠. 그 후 SGA 차트를 보면 상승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는 것이 보이십니까? 칼매도 영상에서 보면 이것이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일전 거래량보다 더 터지면서 올라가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입니다. 다시 세심하게 죽을 자리에서 안 죽는 포인트들을 찾아보면 처음 골파기가 나왔던 구간에서 첫 거래량 터진 윗꼬리의 봉이 나온 후 하락세를 다시 이어가야 하는데 지지를 받으면서 이격이 좁혀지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때까지는 차트가 정배열 구간이 아닌 역배열이라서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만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전 박스권을 뚫는 상승세가 나온 후 윗꼬리 장대음봉, 이 자리 역시 죽을 자리여서 2300을 깨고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지지하고 이격이 좁히는 것이 보이십니까? 죽을 자리에서 안 죽고 단기 정배열로 바꾼 후 거래량이 터지면서 한 번 더 상승을 하는 것이죠. 아까 시장에서는 모두 평등하다고 했습니다. 시장 상황과 지금 종목을 연동해서 차트를 보시면 시장과 같이 움직이는 모양새가 보일 겁니다. 시장이 크게 깨지면서 엄청 큰 하락이 나왔는데요. 시장의 반등 구간이라 종목도 같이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재차 큰 시세가 나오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 제가 매매했던 종목 중 네페스 신소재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미친 종목입니다. 매매를 했으나 저는 상승세 중간에 자르고 나왔습니다. 짧게 짧게 한 폭만 먹는 매매를 하다 보니 길게 중장기로 홀딩하는 걸 잘 못하는 편인데요. 자, 한번 제가 매매했던 이유를 한번 보시면 1차적으로 큰 그림을 보면 17년도 중반기 때 최저점을 찍고 반등이 크게 나온 것이 보입니다. 골파기 구간인데요. 그 후 만원을 깨지 않고 지지하는 것이 SGA 솔루션즈 12월 구간과 비슷해 보입니다. 7월부터 해서 올해 초까지 롤링하는 구간을 보시면 이상한 포인트들이 하나씩 보이는데요.
11,000원 구간을 안 깨고 중간중간 거래량 없이 상한가를 보내는 구간이 많았습니다. 상한가 종목을 보시다 보면 상한가는 마지막 VI 구간을 거치고 20% 중후반 구간에 들어서면 상한가에 바로 안 들어가고 고가놀이 하면서 거래량이 나오는 행위들을 많이 하는데요. 하지만 네패스 신소재는 거래량이 터지지도 않고 바로 상을 치고 다음날 연속적인 상승세를 이어가지도 않고 박스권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첫 상한가를 치고 다음날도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는데요. 저는 상한가가 터지고 재차 상승세를 이어가는 중 상한가를 쳤던 거래량 대비 2배 이상 터지게 되면 1차적으로 매도 라인을 잡는데요. 지금 네패스 신소재 거래량을 보시면 상한가 거래량보다 더 적게 나온 것이 보입니다. 롤링을 계속 유지하던 중 죽을 자리에서 안 죽는 것을 저는 확인했습니다. 그 자리가 바로 이 자리인데요. 갭 하락한 후 거래량 없이 망치 모양의 봉을 만듭니다. 또 다음날 갭상승 단봉으로 세워두는 것이 여기서 죽을 자리에서 안 죽는 걸 확인하고 종가 기준으로 1차 베팅에 저는 들어갔습니다. 손절은 오늘 샀던 봉 기준에 최저가를 깨면 매도할 생각으로 베팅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올라갔습니다. 저는 상한가 칠 때 중간에 팔아버렸는데요. 차트를 더 보면 추세를 타고 더 올라가는 것이 보입니다. 대충 어떠한 포인트들인지 감이 오시나요? 짧은 영상에 많은 내용들을 간단하게 설명만 하고 넘어가서 이해하시기 어려우실 겁니다. 계속 반복 학습으로 꾸준히 내용을 추가해서 차트에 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차적으로 세력 매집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제일 일단 중요한 것은 시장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생각하는 건 죽을 자리에서 안 죽는 놈들인데요. 왜 여기서 안 죽을까? 라는 생각으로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후로는 결과론적인 문제인데요. 지금 설명했던 것들도 과거의 것들을 설명한 것이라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 아무리 세력 매집 유형을 알아도 시장에서 모두 평범하기 때문에 이 종목이 100% 올라갈지 100% 내려갈지는 아무도 예측이 불가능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잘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주식은 100%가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주식 투자자분들이 성숙한 매매를 하는 그날까지 양질의 영상으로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